이천이십 년에 만약에 주식을 시작했다, 누군가가 전혀 주식에 대해서 잘 모르다가 근데 샀다 하면 오르는 거예요.
음, 음,
지금도 계속 샀다 하면 오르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조금 주식이 이렇게 간단하고 쉬운 거였구나.
음,
웬만하면 사니까 오르는구나.
음.
뭐 이렇게 착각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, 저희는 사실 주식을 시작한 지 삼 년 좀 넘었어요. 사실 얼마 안 됐죠. 저희가 이천십칠 년 십일월쯤에 아마 시작했을 거예요. 삼성전자하고 이제 엘지하고 그 다음에 셀트리온을 샀었어요. 사실 뭘 잘 모르고 샀어요. 모르고 샀고, 어,
진짜 주식에 대해서 잘 모를 때, 정말 모를 때. 아무튼 그렇게 시작을 해서 지금 삼 년이 좀 넘었잖아요.
음,
미국 주식은 저희도 이천이십 년에 시작했고, 그런데 저희가 그때 당시에 살 때, 어, 삼성전자가 지금 가격으로 주가로 치면 오만 원대일 거예요.
음, 아,
그때 당시에 이백오십만 원 정도 했을 때, 주식 분할 하기 전이니까.
아, 네네, 네,
그리고 엘지도 십일만 천 원.
네, 네, <laughs> 진짜 최고점대.
굉장히 비쌀 때, 정말 제일, 제일 비쌀 때, 셀트리온도 한 삼십 몇만 원.
어, 삼십사만 원 정도 됐을 때.
삼십 얼마, 예.
예, 예.
그때도 셀트리온이 진짜 최고가일 때, 저희는 세 개 다, 다 주식이 굉장히 올라가 있을 때 들어간 사람인 거예요.
음, 음,
그래서 저희가 이런 경험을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저희가 어떻게 됐죠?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사고 나서 한 이 년 동안 박스권이었어요.
어.
거의 박스권 내지는 떨어진 적도 많아요.
정확히 얘기하면, 얘기하면 거의 떨어졌어요.
음, 이 년 동안 차트 보시면 그냥 뭐 요런 상태예요.
어. 계속 떨어져.
어, 계속 요런 상태였고 이천이십 년에 이렇게 된 겁니다.
<laughs> 어.
그리고 엘지전자 어떻게 됐죠? 십일만 천 원에 사가지고 오만 원대까지 반토막도 났었어요. 결국에는 엘지전자도 어떻게 됐죠? 이천이십 년에 십몇만 원까지 올라갔잖아요.
음, 음,
그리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반토막 났었어요. 이 년 내내.
음,
이 년 내내 반토막이었다가 인제 삼십만 원 또 넘어갔죠.
음,
자, 결과를 딱 보면 어떻게 됐어요? 우리가 되게 비쌀 때 샀는데 이 년 동안 떨어졌잖아요.
음,
그때 만약에 어머 주식 왜 이래 너무 무섭다 다 팔았다면 다 손해보고 우리는 주식을 다시는 들여다보지 않았을지도 몰라.
음, 음. 주식 안 했을걸, 아마.
뭐야 이거 주식 잘 뭐 버티고 있으면 된다더니 일 년이나 갖고 있었는데 이렇게 떨어지잖아 하고 손절했겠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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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서는 아 주식 역시 안 되네. 주식으로 돈 번다는 거는 진짜 이건 흔한 일이 아니야.
음, 음,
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. 나는 안 되겠네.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른다는 거지.
음,
근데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에 주식 시작한 사람이 만약에 계속 올릴 수도 있는데 뭐 이천이십일 년에 뭐 조금 더 떨어지거나 뭐 더 계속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음,
만약에 내려가면 어떤 기분이겠냐 이거예요. 인제 시작했는데.
어,
그래서 마음가짐을 <laughs> 단단히 먹어야 된다.
어,
장기 투자를 할 거라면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걸 항상 생각을 해놓으셨으면 좋겠다. 쉽게 그냥 어 좀 떨어지니까 무서워서 그냥 팔아버릴까 봐서 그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던 거예요.
어,
지금 이제 막 이십 퍼센트씩 올랐다고 막 땡가땡가 좋아하지 말고 안 먹어도 배부를 거 아니에요.
음,
계좌에 숫자가 막 올라가니까 하루에도 막 몇백만 원씩 왔다 갔다 하니까 그걸 가지고 너무 좋아하고 막 너무 막 신나할 필요 없이 준비해라.
어, 그죠. 음.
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 그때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.
그리고 또 주식을 이제 길게 보면 하루에 뭐 예를 들면 내 계좌가 몇백만 원이 왔다 갔다 하든 사실 그 큰 의미가 없는 거예요.
음.
이제 길게 보면 그냥 물론 이제 뭐 몇백만 원 올라가고 뭐 몇천만 원 올라가면 기분은 좋지 사실. 어, 기분은 좋은데 길게 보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.
시간이 지나서 주식의 개수가 좀 늘어나잖아요.
음,
그러면은 일 퍼센트만 올라도 뭐 몇백 몇천만 원씩 움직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면 지금의 이 금액은 아무것도 아니고 나중에 시간 지나면 알게 되더라고요.
왔다 갔다 해요. 음.
그래서 떨어졌을 때도 버틸 수 있는 멘탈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삼성전자 여러분 차트 이천십칠로 맞춰놓고서 이천이십 년까지 한번 보실래요? 저희가 지금 그걸 갖고 있는 동안 한 이 년 동안 정말 지루한 주식이었어요.
음. 음.
이제 오른 겁니다.
어, 진짜 지-, 어.
이제.
그리고 저희가 우리 멘탈이 어느 정도구나라고 언제 확인을 했냐면, 이제 코로나 때 이제 완전 반토막 났을 때, 몰라요.
음, 음.
우리 감정에 뭔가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데 아무렇지도 않더라고.
뭐가 하나 빠졌을 수도 있어.
어, 중요한 부품이 빠졌나 싶을 정도로 어떤 하나의 사건 때문에 급락한 거니까 당연히 우리가 투자한 기업은 국내 최고의 기업이니까 잘 헤쳐나가겠지, 이런 믿음이 좀 있었어요.
음. 음, 음. 네네네.
그래서 그냥 버티니까 올라가더라고.
맞아요.
물론 이제 그때 추매를 많이 하긴 했죠.
음. 이래서 빚지고 투자하면 안 된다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.
음.
이렇게 마이너스가 되고 막 반토막이 났어. 근데 내가 이거 만약에 대출받아서 끌어다가 투자한 거였어 봐요. 얼마나 식은땀이 나겠어요?
어, 난리 났겠지.
그래서 빚투하지 말라는 말이 이런 데서 나오는 것 같아요.
지금처럼 상승장에서 그런 생각 다 하실 거예요. 이거 무슨 뭐 한 달에 막 십 퍼센트 오르고 막 이러니까 빚내서 해도 충분하겠는데?
음. 그리고 이게 빚을 빨리 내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.
어.
너무 아까운 거야, 이 기회가.
어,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. 어. 음. 그래서 여윳돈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
거한사위라는 사자성어가 있어요.
네, 거한사위.
평안할 때 위태로움을 대비하라.
아, 네.
고등학교 때부터 제가 그걸 지켜왔고 지금도 지키고 있거든요. 저는 한 달에 오백만 원을 벌든 삼백만 원을 벌든 생활 수준을 항상 똑같이 맞춰요. 그건 아주 옛날부터 지키고 있던 거고요.
진짜 그거 잘해.
지금 주식이 우리가 뭐 테슬라로 막 수익률이 막 엄청나. 하루에 막 오백만 원씩 늘어. 그래도 생활 수준 똑같아요, 항상.
음,
우리가 생활 수준을 갑자기 급격하게 높이면 다시 내리려고 하면 좀 슬퍼져요. 그리고 조금 불행하다고 할 수 있죠. 근데 생활 수준을 항상 똑같이 맞춰놓으면 내가 벌이가 좋던 안 좋던 그냥 항상 나의 생활 수준 여기이기 때문에 걱정할 일이 크게 없어요.
음. 나중에 위태로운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 그때를 대비해라.
대비해라.
어, 곧 폭락장이 올 수도 있는데 어떻게 대비를 하냐라고 누가 여쭤보시더라고요. 제가 얼마 전에 영상 한 개를 봤는데 천구백구십 년도에 투자의 대가한테 질문하는 영상이었어요. 그때 당시에도 아, 곧 있으면 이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 것 같냐. 그러니까 그 전문가가 지금은 좀 거품이 좀 많이 껴있어서 곧 폭락이 올 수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야.
음, 음.
그 질문한 사람이 어 그래요? 그러면 어떻게 하실 생각이십니까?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분이 영 점 일 초도 망설이지 않고 아무것도 안 할 거, 안 할 겁니다.
아무것도 안 할 겁니다.
그냥 기다릴 겁니다. 그러더라고. 그래서 저희는 기다릴 겁니다. 그냥.
올레.